현장에서의 응원 굉장히 중요하죠. 안쪽 들어가 들어봤습니다. 한 번 더 슈팅! 골! 오동욱입니다. 시종일관 두드렸던 오동욱이 명지대에 한 골을 선사합니다. 오동욱 선수 멀티골을 또 만들어내더니 아, 오늘 경기도 선제골을 만들어내면서 명지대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겠습니다. 아, 기도를 하면서 우선 감사드리는 모습이었고요. 어, 굉장히 신앙심이 깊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. 뚫, 정면으로 들어가면서 굉장히 인상적인 골입니다. 골키퍼의 몸동작까지 완전히 속여냈고요. 순식간에 상대팀 진영을 얼음으로 만들어버리는 굉장히 시원한 슈팅이었습니다. 전반전 이십, 자, 양팀의 감정 싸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자, 잘 풀어야겠습니다. 칼빈대 또 한번 이번엔 정말 마지막 공격일 수 있습니다. 안쪽 깊게 헤더! 안쪽 열렸는데 아! 골! 들어갑니다! 칼빈대 역시나 희망은 뒤쪽에서 피어납니다. 자, 명지대가 지난번과 똑같은 장면이 오버랩되고 있습니다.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 희망을 놓지 않은 칼빈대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어냅니다. 자, 야, 정말 이걸 해내네요라는 말밖에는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굉장한 전반과 후반을 펼친 칼빈대와 명지대학교였습니다. 계속해서 두드린 칼빈대 그리고 수비해낸 명지대였는데 자, 이렇게 되면 승부차기까지 이어지고 오늘의 승자 아직까지 예측할 수 없겠습니다. 자, 정말 아, 다시 한번 보시죠. 크로스, 질 좋은 크로스였고 아, 그대로 넘어지나 했는데 홍성화 선수가 팀을 위기에서 구원해냈습니다. 홍성화 선수의 멋진 골과 함께 아, 선수들 쓰러질 수밖에 없죠. 야, 경기가 참